어깨를 들썩 들썩 준비. 다리가 튼튼한데 여기저기 가봅시다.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많이 봅시다. 똑바로 가면 어떻소, 돌아가면 어떻소. 우리의 인생 뒤돌아보면 아쉬울 뿐인데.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쁘다고 뛰어갑니까? 구경이나 실컷 하고 갑시다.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난다 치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답니다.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틀 삼일 앓다가 꿈꾸듯이 갑시다. 팔팔하게 234 9988 234 팔팔하게 9988 234. 예. 자, 양손 들어. 자꾸 자꾸 두드려 양쪽. 준비해. 마음이 설레일 때 멀리 멀리 가봅시다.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보고 옵시다. 비행기도 타고 달보고 배도 타고 갑시다. 우리의 인생 뒤돌아보면 아쉬울 뿐인데 뭐가 그리 바쁘다고 뛰어갑니까? 구경이나 실컷 하고 갑시다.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난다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답니다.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틀 삼일 앓다가 웃고듯이 갑시다. 팔팔하게 234 988 234 팔팔하게 9988234 팔팔하게 9988234. 노래 신나죠? 네. 팔팔하게. 아니 어떤 연세 드신 할머니가 신호등에서 빨간불인데 막 뭐가 급하다고 달려가. 막 달려가니까 갑자기 어디서 있었던지 교통신경이 쫙 나타나는 거야. 할머니! 깜짝이야. 할머니 여기서 이렇게 달리시면 어떡해요? 딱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자네가 거기 숨어있는 줄 모르고 뛰었지. 아니, 빨간불인데 그렇게 뛰어 건너오시면 어떻게 신호위반입니다 라고 하는 소리인데 나는 아직도 팔팔하니까 뛸 수 있는데 네가 있는 줄 모르고 뛰었다 어쩔래 지금 이거야. 자, 우리가 아무리 바쁘다고 뭐가 바쁘다고 뛰어가 이렇게 빠르게 세월을 갈 이유가 없다. 뭔 말인지 알겠죠? 천천히 쉬엄쉬엄 즐기다가 가는 거지. 알겠죠? 자, 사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꽃 중에 가장 지저분한 꽃은 아주 아름답긴 하는데 질 때 아주 너저분하게 지는 목련 있죠? 아, 필 때는 너무 이뻐. 와, 질 때 보면은 진짜 너저분하잖아. 그렇게 가고 싶어? 아니잖아. 정말 동백꽃잎처럼 딱 떨어져야지. 맞지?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 박수. 어? 마음에 염원이 있으면 그냥 아니 나는 그렇게 살아야지. 그런다고 해서 그렇게 된다는 법은 없어. 빨리 전화 끊어. <laughs> 그런 법은 없어. 하지만 자꾸 기도를 왜 해? 같은 말을 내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되뇌이니까 그 기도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거야. 인디언 부족들은요, 비가 안 오잖아. 그러면 어김없이 기우제를 지낸대. 기우제를 지내면 어김없이 또 비가 내린다는 거야. 응? 왜? 내릴 때까지 기도를 드리니까. 우리가 9988 234, 9988 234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면 이게 기도빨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기도빨보다 더한 게 노래빨이라고 그랬잖아. 리듬을 좀 울림이 있어서 더 빨리 그걸 이루어져야 돼. 알겠죠? 네. 자, 그러면은 봐봐. 지난주에도 이야기 해준 것 같은데 90이 다 됐는데 그러면 이제 몇 년 안 살고 가라는 거예요. 뭐요? 이게 아니라 우리 나이는 60까지는 누구나가 성장 시기야. 다 발달을 해야 되니까 성장 발달을 해야 돼. 60까지 와. 그러면 60부터는 이제 사회적인 나이로 가야 돼요. 어떻게? 성장이 막 멈췄으니 이제부터는 우리가 즐겁게 살자, 건강하게 살자, 젊게 살자. 그만큼 젊어졌어.
그래서 내 나이의 70%만 이제 사회적인 나이가 된다 이 말이야. 어떻게? 60살은 6, 7에 42, 지금 42살이야. 진짜? 지금 60대는 40대로 살아가는 거야. 70대도 마찬가지야. 77에 49, 49살이야. 지금 이제 100살을 앞둔 사람은 70%면은 몇 살이야? 70살이잖아. 70살. 지금 100살을 앞둔 사람은 이 노래를 부르면 70살이니까 8, 9, 8, 앞으로도 30년 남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웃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사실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열심히 부르면 우리 나이 130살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동백꽃 떨어지듯이 턱 떨어지는 거야. 알겠지? 자, 씩씩하고 건강하고 팔팔하게 불러줘야 돼요. 자, 노래 중에 보면 사나이로 태어나서 무조건 무조건이야 뿐이고 뿐이고 이렇게 정박으로 이루어진 노래들은 이렇게 힘차고 밝아요. 응? 그런데 이렇게 군가처럼 또 부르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런 노래들은 싱코페이션이 있어요. 미리 당겨. 태평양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이렇게 미리 당겼어요. 그래서 파도가 잔잔한 파도를 쓴 파도로 세게 바꿔주는 거. 알겠어요? 자, 여기도 봐봐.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리가 튼튼할 때 여기저기 가봅시다. 시자에 이렇게 이음줄 당김음이 걸려있잖아. 여기저기 가봅시다가 아니라 여기저기 가봅시다. 시작. 여기저기 가봅시다. 시자를 빨리 당겨. 시작. 여기저기 가봅시다. 잘했어. 그래서 이 복자가 한 박자지만 시자가 이렇게 당김음이 걸려있으면 복자부터 바꿔줘야 돼. 거기는 짧게 끊어줘야 돼. 자, 한번 여기까지 준비. 시작. 다리가 튼튼할 때 여기저기 가봅시다. 옳지. 이렇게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많이 봅시다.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많이 봅시다. 이건 동요가 되는 거야. 눈이 반짝, 눈이 반짝가 빨리 가야 돼. 시작. 눈이 반짝 잘 보일 많이 많이 봅. 이렇게 출렁출렁 가주는 거예요. syncopation. 노래가 흥겨워지잖아. 그죠? 대답해. 맞아? 오케이. 눈이 반짝 잘 보일 때 많이 많이 봅시다. 잘했어요. 똑바로 가면 자 당겨 돌아가면 어떻소. 우리의 인생 뒤돌아보며 아쉬움 뿐이네. 하나 둘 셋 넷. 뭐가 그리 바쁘다고 뛰어갑니까? 하헤 구경이나 실컷 하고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난다지만 태어난다. 지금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챙겨야 돼. 시작. 태어난다지만 다 했어요. 해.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99세까지 당겨. 팔팔하게 잘했어요. 헤이 헤이 헤이. 이틀 삼일 다 당겨. 꿈꾸듯이 갑시다. 하나 둘 셋. 9 2 3 당겨. 여기 9 8. 아이고 좋아요. 헤이 8 8 당겨. 9 8 8 2 3 4. 박수. 팔팔하게 9 9 8 8 2 3 4가 아니라 팔팔하게 9 9 9 팔팔하게 9 9 8 8 9 9 8 8 9가 아니라 팔팔하게 9 9. 알았어요? 자, 여기만 준비. 시작. 팔팔하게 9 9 8 8 2 3 4. 박수. 싱코페이션의 활용법을 알았죠? 노래가 달라지지요? 아, 이거 좋아요. 박수. 2절. 흐이 흐이. 아싸 아싸. 하나 시작. 마음이 설레이네. 멀리 멀리 가봅시다. 내리 반짝 잘고 헤이 헤이 많이 많이 봅시다. 헤이. 비행기도 타고 다 당겨. 배도 타고 갑시다. 헤이. 우리 내 인생 뒤돌아보며 아쉬움뿐인데. 하나 둘 셋. 뭐가 그리 바쁘다고 뛰어갑니까? 헤이 헤이. 구경이나 실컷 하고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태어날 때는 순서대로 태어난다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99세까지 당겨 팔팔하게 살다가 이틀 삼일 더 당겨 꿈꾸듯이 갑시다.
1, 2, 3, 4 팔팔하게 2, 3, 4 당겨 9 9 8 8 2 3 4 해 88 당겨 9 9 8 8 2 3 4 한 번 더 88 당겨 9 9 8 8 2 3 4 예. 잘하셨습니다.